오늘 이곳은 doosan 굴절식 덤프트럭 DA45와 80톤급 굴삭기 DX800LC7이 동시에 출하된 장소입니다. 구독도 눌러주시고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주요 부품들은 분리하여 출하한 후에 현장에서 조립하게 됩니다. 굴절식 덤프트럭과 80톤급 초대형 굴착기가 동시에 출하된 것은 한국에서 처음입니다. 1차로 본체 조립 후에 넓고 안전한 곳으로 이동을 해가지고 2차 조립을 시작하게 됩니다.
지영훈 책임 오늘 몇 시에 나왔어요?
오늘 7시에 나왔습니다.
아, 아침 일찍 나왔네요. 아침에 차 들어왔을 때 기분이 어땠어요? 두 대가 동시에 딱 들어왔는데.
그 웅장한 모습을 보면서 그 기분이 뭉클해지는 걸 느꼈습니다.
네.
암을 하차하고 있습니다. 자, 붐도 하차하고요. 속도보다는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조심스럽게 작업을 하게 됩니다. 붐과 암이 안전하게 하차가 되었네요. Counterweight입니다. 작업하신 분들 보니까 규모가 상상이 가죠? 붐을 먼저 안전하게 조립하게 됩니다. 자, 속도보다는 안전이 우선이죠. 붐 조립이 끝났으니 이제 연결해서 암 조립이 시작되었습니다. 암 조립이 마무리되면 그 다음엔 counterweight를 조립하게 됩니다. 석산에서 사용하게 될 버켓이 조립되고 있네요.
Front 부분과 counterweight가 조립이 끝나면 이제 액세서리 조립이 필요합니다. Side step, 사다리 등 본체에 붙어있는 액세서리 조립이 시작됩니다.
DX807 장비 관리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트랙 폭을 넓히면 조립은 끝나게 됩니다. 조립이 끝난 후에 오퍼레이터 사용자 교육을 진행하고 있네요. 운전실은 스마트키와 통풍 시트, 8인치 컬러 터치 스크린 등 편의사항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Front는 heavy duty 타입으로 강화 boom arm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보호 실린더 커버가 강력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Boom arm의 처짐 방지를 위해서 lock valve도 설치되어 있고요. 하부는 full track guard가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고요. Heavy duty sprocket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드디어 조립이 끝났습니다. 오늘 몇 시부터 시작했죠?
네, 오전 7시에 시작했습니다.
자, 오전 7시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오후 5시에 조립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자,
장비의 전체적인 제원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기본 버켓은 4.6 입방미터고요. Arm이 2.9m, boom이 7.7m입니다.
구독도 눌러주시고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전폭은 가변형으로 3400mm에서 4000mm까지입니다. Counterweight는 10.7톤짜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Smart Power Control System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붐 우선 모드와 스윙 우선 모드를 선택할 수 있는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동 구리스 시스템도 기본 장착입니다. 역회전 팬 기능도 적용되어 있네요. 기본 에어클리너에 사이클론 형태의 에어클리너가 추가되어 여과 기능을 강화시켜줍니다.
자, 그러면은 시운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Doosan 80톤급 굴착기 DX800LC-7입니다. 한번 보시죠.
잠시 후에는 실제 작업 현장으로 이동해서 ADT와 함께 작업하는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골달!